옛날로 편집 안 하고 올리.
멘트 해봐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오늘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짱겠지?
취홍에 왔어. 취홍. 근데 여기 덕신이야. 덕신에 짜장면집이 많단다 얘들아. 참고해. 짜장면 먹고 싶을 때.
뭐 시켰어?
나 오늘 짬뽕밥 시켰고. 짬뽕밥이 아니지. 이거 잡채밥.
뭐가 보이나요?
공주 짬뽕밥. 여기 안에 그냥 뭐
목이버섯, 밥이랑 합체 있네요.
목이버섯, 양파, 잡채, 밥. 일단 내가 짬뽕 국물 먹어볼게 얘들아.
뜬금없는 전개.
짬뽕 국물 최고고. 잡채도 한번 먹어볼게 얘들아.
애들이 누구야?
유튜브 친구들 몇 번을 말해.
<laughs> 너 몇 살이야? 표정 왜 그러고 먹냐? 언제 끝노?
아, 뜨겁다 얘들아.
야, 나도 짬뽕 리뷰.
맛있다.
오징어, 홍합. 그렇다. 양파, 고기,
그렇다.
콩나물. 그렇다.
맛있다.
그럼 나도 먹는다. 멘트 안녕.
그럼 한번 먹어봐라 얘들아. 안녕.